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센터 문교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어제 하루 동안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서 이 시바이누 코인도 하락을 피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직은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추가로 현재 시바이누의 전체적인 상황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시바이누 코인 일봉 차트 먼저 봐볼 건데, 지금 시바이누는 최근에 여태 지속해온 하락 추세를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어 버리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우선 이런 형태로 왼쪽 어깨 저점과 그리고 머리 저점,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등해주고 오른쪽 어깨 저점도 만들어줬고 다시 되돌림 상승까지 나와줬죠. 자, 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봤을 때는 이렇게 성공적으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인한 추세 전환을 시도했지만 현재는 잠깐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흘러가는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 왼쪽 어깨 고점과 오른쪽 어깨 고점을 이은 하나의 넥라인이 보이시나요? 보통 이렇게 하나의 넥라인이 형성되면 이 구간이 하나의 기준선이자 지지선이 되는데, 보통 이 구간에서는 강한 지지값이 형성되지만 반대로 이탈할 경우에는 다시 기존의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의 시바이누를 보면 지금 이 넥라인을 이탈한 것처럼 보이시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현재 넥라인을 이탈했으니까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건가? 라는 불안감이 생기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게 사실 세력들이 의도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넥라인 범위를 이 캔들 마감 기준으로 살짝 내려보면은 지금 오히려 시바이누는 이 넥라인 위에서 정말 아슬아슬하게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정말 한 끗 차이지만 이 기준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 지금의 시바이누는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됐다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현재 추세 위에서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처럼 아주 교묘하게 이 기준이 바뀐다는 건 이거야말로 세력들이 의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개미들이 털려나가길 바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반대로 세력들이 이 자리를 굳이 왜 이렇게 개미를 속이면서까지 지키고 있을까요? 이유야 굉장히 간단하죠. 여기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킬 건데 개미들한테 수익 주기 싫으니까 여기서 한번 페이크를 주는 거예요. 세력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자리를 지켜준다는 건 곧 상승을 시킬 거라는 소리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금 세력들이 지금 시바이누를 상승시킬 거라는 결정적인 증거도 하나 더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정말 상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추가로 어디까지 상승 나올 건지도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시바이누 코인을 수익으로 잘 마무리하시더라도 다음 코인도 잘 잡아서 수익을 보셔야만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수많은 코인들 중에 도대체 어떤 코인이 상승할지 또 어떤 코인을 잡아서 수익을 봐야 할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저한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매일매일 상승하는 코인들만 잡아서 하루에 10% 이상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고, 이제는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보다 수익을 더 많이 쌓아가고 계시는데 도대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매일 이렇게 10% 이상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시바이누 코인 정확한 방향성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저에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현재 구독자 전용 정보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타점 공유와 코인 정보 그리고 경제 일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추가로 소통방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간의 실시간 소통도 전부 가능하십니다. 우선 지금 타점 공유방 먼저 보시면 이렇게 계속 쭉 추천을 지속해서 해드리고 있고요. 수익도 굉장히 잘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그냥 단순하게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드렸는지 근거를 토대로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수익만 벌어가시는 걸 넘어서서 교육까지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보시면 정확히 카브코인 502원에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당연히 이 코인을 왜 추천드렸는지에 대한 근거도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래 보시면 제가 직접 유튜브 미공개 영상으로 저에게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미공개 대응 영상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단순히 텍스트로만 보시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보시는 게 훨씬 이해하시기도 쉽고 더 많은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영상 그대로만 따라 하셔도 될 정도로 쉽게 찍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영상에서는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결국 추천드리고 바로 다음날 정확하게 급등 나오면서 하루 만에 10% 정도 수익 절반 익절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은 50% 비중은 아직도 들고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즉각적으로 왜 들고 가야 되는지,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되는지 영상으로 바로 찍어서 공유해드렸고, 당연히 이 영상에도 익절가, 손절가 전부 투명하게 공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이런 코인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수익 보여드리는데 문자 안 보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그리고 코인 정보나 경제 일정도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거고 여러 가지 채널 들어가 있으셔서 확인하고 계실 텐데 너무 중구난방으로 올라오다 보니 정작 정말 중요한 이슈들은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이렇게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보기에 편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직접 보시기에도 정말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같이 소통하시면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실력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567-8361 번호로 문자 2번 남겨주시면 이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 그래왔던 것처럼 항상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리는 문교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시바이누 코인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차트를 이렇게 조금 더 확대시킨 상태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세력들이 현재 이 자리를 지키면서 상승을 시켜준다는 근거는 이평선에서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평선을 한번 같이 보시면 이렇게 확인이 되실 텐데, 보시면 제일 먼저 이 당시에 초록색 21선이 파란색 61선 아래에서 위로 돌파해주면서 한 번에 큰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이후로 이 초록색 21선은 쭉 상승을 해주다가 지금은 이 분홍색 121선과의 골든 크로스가 컨펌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지금 이 상황만 보더라도 아직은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맨 아래에서는 파란색 61선도 점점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그럼 이 파란색 61선도 동일하게 이 분홍색 121선 아래에서 위로 돌파해주는 골든 크로스가 시간은 조금 걸리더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사실상 지금 이 넥라인 구간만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골든 크로스로 인한 기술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인데, 만약에 지금 시바이누의 캔들이 이 넥라인을 이탈하면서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된 거라면 현재 이러한 골든 크로스도 컨펌되지 않고 진작에 이평선이 전부 아래를 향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시 보시면 오히려 꼬리를 올리면서 현재 골든 크로스가 발생되는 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는 단순히 세력들이 의도하고 있는 그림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세력들은 시세 조정을 통해서 지금 이러한 캔들들을 임의로 조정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이평선 같은 지표값들은 전부 정확한 기록에 의해서 정확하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세력들이라도 속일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지금 도대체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최근의 고점과 저점을 이어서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어보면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어둔 상태로 보면 현재 이 피보나치 0.382 구간과 교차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저는 우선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이 0.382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해줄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고, 이 구간은 하나로 0.0273원 구간이에요. 만약에 지금 기준에서부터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대략 35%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죠. 보통 이렇게 캔들이 고점을 찍거나 저점을 찍게 되면 높은 확률로 이 가운데 검정색 200일선까지는 캔들이 터치를 해주게 되어 있어요. 전에 상황에서도 여기서 단기 고점을 찍어주고 200일선까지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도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인해서 이 구간에서 바닥 retest를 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 검정색 200일선과 교차되고 있는 피보나치 0.382 구간까지는 상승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여기까지 상승하기 위해서 아직 두 번의 골든 크로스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투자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손절가도 지정해 주셔야 되는데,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넥라인 범위 있죠. 이 구간을 손절가로 계속해서 변경해 주시면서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만 리스크 관리에 신경 써주시면 지금 시바이누로 수익 보는 건 누워서 떡 먹기니까 꼭 집중해서 대응해 주시고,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더욱 상세한 설명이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다면 아까 말씀드린 제 정보방에서도 무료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567-8361 번호로 문자 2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정보방 입장과 이 시바이누 코인 잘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